보성여중 학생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BSGM 방사운드 라디오입니다.
BSGM 방사운드 라디오입니다. 사랑하는 보성여중 학생 여러분, 지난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? 지난 일주일은 등교를 한 3학년 학생들에게도 등교를 분주하게 준비하는 1, 2학년 학생들에게도 바쁜 한 주였을 것 같네요.
오늘은 우리 2학년 학생들이 등교를 하였답니다. 오랜만에 등교해 학생들의 얼굴에 설렘이 가득한 모습을 보니 저도 마음이 따뜻해지네요.
다음 주엔 1학년 학생들도 중학교로 첫 등교를 하게 되는데요. 낯선 장소와 낯선 선생님, 낯선 선배들을 마주할 생각에 많이 떨리시죠?
걱정할 거 없어요. 보성여중은 선후배 할 거 없이 화목하고 선생님들께서도 열정적이시랍니다. 금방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을 거예요.
봄이 찾아오는 설렘, 새로운 곳에서의 시작은 언제나 반가운 법이죠. 이 기분이여 로꼬 유주의 우연히 봄 듣고 사연 읽기 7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.
우연히 내게 오나 봐. 봄 향기가 보여. 너도 같이 오나 봐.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코끝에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봄.
어느새 겨울 지나 봄이야. 여전히 난 너 앞에선 돌이야. 난 아직 이게 믿기지가 않지만 내 왼손은 지금까지도 너의 향기가 미묘하게 흘렀던 분위기에 아직까지 난 가까스로 숨쉬네. 무대 위완 다르게 네 눈을 피해 고개를 돌렸던 내 모습에 한숨 쉬네. 오랜만에 느껴지는 이 떨림이 날 단순하게 만들어 딱 너만 아는 거리지. 다 고쳤다고 생각했던 버벅임이 또 도져서 준비했던 말을 잊어버리지. 난 주워 담지 못할 말은 절대 안 해. 원하는 걸 말해봐. 널 위해서만 할게. 너 빼곤 다 색칠할 수 있어 까맣게. 천천히 갈게 조금 더 가깝게.
우연히 내게 오나 봐. 봄 향기가 보여. 너도 같이 오나 봐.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코끝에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봄.
우연히 봄. 아직까지 향기가 진해. 발걸음이 가벼워 집에 가는 길엔 더 가까워질 너와 나를 상상하는 내 모습이 오글거려 몸서리치네. 머릿속이 하얘지기 때문에 하루 종일 날씨 얘기만 반복하게 돼. 오로지 난 너 하나 때문에 다른 것들에게 무감각하게 돼. 정적이 만드는 긴장감은 오히려 설레어 나를 미소 짓게 만들어. 모른 척 하려 했던 네 옆에 남자들은 흐릿했던 내 눈앞에 불을 켜게 만들어. 겨울은 유난히 더 추웠고 다시 돌아온 그토록 기다렸던 봄. 움직이지 못하도록 잡고 있고 싶어. 날 더 느낄 수 있게 안고 있고 싶어.
우연히 내게 오나 봐. 봄 향기가 보여. 너도 같이 봐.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코끝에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봄 I love you so I love you. 너무 쉬운 걸 그래도 나 참고 있을게. 난 여자이니까 하루 더 기다려. 바보야 내게 말해봐. 네 마음도 보여. 갖고 싶다고 해봐. 더 이상은 감추지 마. 어느새 내 앞에 이제 내 앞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
익명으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3학년 언니들은 벌써 학교에 가셔서 수업을 들으셨을 것 같은데 아직 저는 1학년이라서 개학을 기다리는 매일매일이 설레는데요. 우리 학교의 장점과 또 3학년 언니들은 학교에 가셔서 어떤 기분이신지 궁금해요.
저희 학교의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학생 자치회 활동이 활발하다는 점이라고 생각해요. 학생회에 참여하면 협동심과 자신감도 기를 수 있답니다.
또 학생회에서 주최하는 활동을 참여함으로써 즐거운 추억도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캠페인 활동도 되게 좋은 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일회용품 안 쓰기 활동을 하면서 내가 더 환경에 힘쓰게 되고 또 환경을 위해 어떤 활동을 해야 하는지 알게 되었어요.
환경 살리기 또는 보존하기에 더 많이 알아갈 수 있고 동참할 수 있어 환경에 대해 더 관심을 갖게 되었던 것 같아요.
또 미니체육대회나 단합대회 같은 체육활동을 통해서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반 친구들과 똘똘 뭉쳐 함께하는 시간이 친구들과의 친밀감도 높여준답니다.
그리고 저희 3학년 학생들은 저번 주부터 등교를 시작하였는데요. 확실히 온라인 수업보다 학교에 나와 수업을 하는 것이 10배는 더 좋은 것 같아요.
선생님들과 마주하여 수업을 하다 보니 더 집중도 잘 되었고 모르는 것을 그때그때 친구들과 선생님들에게 물어보며 의견을 나눌 수도 있어 좋았어요.
맞아요. 또 새로 오신 선생님들과 온라인으로만 연락을 주고받아 삭막한 느낌을 강했는데 직접 얼굴을 마주하고 이름을 알아가며 수업을 하니 더 설레었답니다.
올 한 해도 선생님들과 친구들 덕분에 즐거운 기억으로 가득한 한 해가 될 것 같네요.
아직 등교하지 않은 1학년 학생들도 설렘과 기대를 잔뜩 안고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자, 그럼 사연과 함께 신청하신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듣고 오겠습니다.
널 처음 사진으로 본 그날 99년 1월 31일 그날 이후 지금 이 순간까지 나 하나만 기다려준 너를 오늘도 습관 같은 내 전화 따스히 받아주는 너에게 세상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준 너를 너무 사랑해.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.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 시간 속에 희미해지는 사랑에 그대가 흔들린데도 그땐 내가 잡을게요. 그대처럼. 너무 편한 사이가 싫어서 너무 오랜 사랑 힘들어서 아픈 눈물 흘리는 널 돌아서 못된 내 마음도 기다려준 너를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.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 시간 속에 희미해지는 사랑에 그대가 흔들린데도 그땐 내가 잡을게요. 그대처럼 얼마나 힘들었을까. 못난 내 눈물도 따스히 감싸준 너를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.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 시간 속에 희미해지는 사랑에 그대가 흔들린대도 내가 잡을게요. 아무 걱정 마요. 내 손을 잡아요. 처음 그날처럼 우리.
여러분, 방사운드 라디오는 오늘을 마지막으로 중간고사가 끝난 뒤 6월 17일에 교내 방송으로 다시 돌아옵니다.
너무 아쉽네요. 저희 아나운서들이 이번 라디오의 회차를 거쳐갈수록 성장하는 모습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. 라디오를 진행하면서 협동심, 리더십 등에서 크게 성장하게 된 것 같아요.
또 친구들과 선생님들께서 라디오를 좋아해 주셔서 더 뿌듯한 시간이었어요.
여러분, 방사운드 라디오는 어떠셨나요? 방사운드 라디오를 진행하며 부족하다고 느꼈던 부분들이나 추가하면 더 즐거울 것 같다고 느끼셨던 부분들, 그 외에도 라디오에 대한 다양한 의견 전해주세요.
아쉬운 마음은 뒤로하고 마지막으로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BSGM 방사운드 라디오였습니다.
BSGM 방사운드 라디오였습니다.
안녕!
안녕!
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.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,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.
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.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. 오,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. 나를 보는 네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은 눈부셨다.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. 우오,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Oh, yeah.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. 갈게. 바람이 좋은 날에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